내 화려했던 이십 대?
현, 어, 네.
야구 여신으로서 이건 내 길 아니었어. 어쩌라고. 친구 없을 것 같아. 한류스타가 돼야겠건 다 허상이라 생각합니다. 꿀잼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희로그의 최입니다. 지금 저희 보기가 자고 있어서 저희 남편이 저한테 쉿 했는데 목소리를 너무 높지 않게 할게요. 자, 오늘은요 최희로그에서 삼십 대가 되면 달라지는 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 주제로 영상을 찍겠다고 했더니 저희 남편이 한 말이 있어요. 사십 대를 앞두고 아니야? <laughs>
삼십 대 된 지 저는 한 칠, 팔 년 지난 것 같아서.
전 아니에요. 전 아직 삼십 대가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저는 네, 삼십의 폭풍 전야 한 가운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어떻습니다.
꺾이긴 했지만 아무튼
삼십 대 초반의 커리어와 삼십 대 중반의 커리어의 변화에 대해서 궁금합니다.
저는 어, 삼십 대 초반에 프리랜서를 선언했습니다. 거의 뭐 서른과 동시에 이제 삼십 대 초반에는 야구 여신으로서 <laughs> 제 입으로 말하기 뭐하지만 야구 여신으로 불리던 시절을 <laughs> 기억하시나요? <laughs> 어, 좀 그렇게 커리어가 스포츠 아나운서였다면 삼십 대 중반을 넘어가서는 아기도 낳고 가정이 생기고 또 이제 스포츠가 아닌 또 다른 분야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최근에 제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분야는 live commerce입니다. 모바일 홈쇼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뭐 이건 저 개인적인 커리어고 여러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꼭 그 커리어가 차곡차곡차곡 이렇게 정비례하면서 쌓여가는 것 같진 않아요. 저는 삼십 대가 되면서 슬럼프가 찾아왔습니다. 예전만큼 뭔가 이렇게 방송도 많은 게 아니었고 또 방송에 있어서 제가 좀 자신감을 잃다 보니까 더욱더 그 슬럼프가 찾아와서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조금 성격이 만약에 뭐가 잘 안 되면 뭐라고 할까요? 좀 새로운 것들을 좀 빨리 받아들이는 성격이에요. 제가 스포츠 아나운서도 초반에 많은 분들이 스포츠 아나운서에 대해 모를 때 약간 뛰어들어가지고 선점해서 어, 이득을 봤던 것도 있었고, 유튜브도 다른 아나운서분들이 많이 유튜브를 안 할 때 좀 일찍 시작해서 또 좋았던 것도 있었고, 이 live commerce계도 빠르게 시작을 해서 또 제 커리어로 잘 쌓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변화에 있어서 민감하고 그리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달까요? 그래서 근데 너는 왜, 왜 이렇게 막 바꿔? 이것저것 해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. 물론 어떤 한 분야에서 꾸준히 두각을 나타내고 외길을 가는 것도 참 멋지지만 저는 또 제 성향상 변화에 되게 민감하고 또 그런 변화를 쫓는 걸 좋아하고 또 다양한 커리어를 쌓는데 흥미를 느끼고 해서 이런 길을 걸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 커리어가 꼭 한 길로만 요렇게 정방향으로 가지 않더라도 샛길로 빠졌다가 다시 아 이건 아니었구나, 아 이거는 이건 내 길이 아니었어 깨닫기도 하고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저처럼 커리어를 찾아가고 좋아하는 일을 찾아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
너무 너무 기, 너무 길어요.
왜? 어쩌라고.
짧게 얘기해 주세요.
오케이, 그 다음.
어, 삼십 대가 되며 결혼 후 생기는 주변 인간관계의 변화들.
아, 이거 진짜 커. 저는 인간관계가 나쁜 편은 아닙니다. <laughs> 그치? 되게 친구 없을 것처럼 생기지 않았나요? 그치? 나 친구 없을 것 같이 생겼지?
음. 아, 친구 많더라고요.
근데 저는 친구가 의외로 되게 많아요. 근데 인간관계는 항상 좀 변화하는 것 같아요. 얘랑 친했다가 얘랑 절교하고 그 다음 쟤랑만 놀고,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. 나의 이제 생애 주기의 변화, 내가 이제 삶을 살면서 많은 변화들이 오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조금씩 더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고 의견을 많이 나누고 더 자주 연락하는 친구들은 생길 수 있어요. 저는 최근에는 같이 아기를 키우면서 일을 하는 엄마들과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. 요런 좀 공통의 관심사가 있으면 더 자주 연락을 하는 것 같고, 그렇다고 해서 뭐 예전에 친구들과는 갑자기 뭐 절교를 하고 연락을 안 하냐, 이건 아니에요. 그런 인간관계의 변화들이 주기마다 생기는 것 같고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예전에 이제 좀 어릴 때는 막 모두를 다 챙겨야 할 것 같고 모두와 다 내가 쟤랑 친했는데 쟤한테 연락을 안 하면 안 되지 막 이런 강박 같은 게 있었는데 또 살다 보니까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진짜 그런 걸 이해하고 또 같이 그냥 이렇게 흐름에 따라가서 언제 만나도 어색하지 않은 친구들이 진짜 친구 같기도 하고요. 어때요? 요 얘기 공감 갑니까?
네, 공감 갑니다.
그리고 인간관계가 친구가 많다고 해서 성격이 좋은 것도 아니고 친구가 없다고 해서 성격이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. 사실. 어, 그건 그냥 사교성의 문제일 뿐이고요. 저는 진짜 친한 친구, 정말 내 마음을 털어놓고 의지하고, 그리고 내가 이 친구가 잘 됐을 때 또 혹은 어, 힘든 일이 있을 때 응원할 수 있고 위로할 수 있는 친구 몇 명만 있으면, 아니 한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라 생각해요. 저는 요즘에 그런 생각을 해요. 내가 진짜 기쁜 일이 있을 때 저를 진심으로 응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친구 같아요. 너무 경쟁이 심화되면서 내 친구가 잘, 어떤 상황에서 되게 잘 됐을 때 그걸 내 일만큼 기뻐해 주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그쵸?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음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되게 대단한 일 같고, 그래서 뭐 반대로 저도 제 친구한테 그런 일이, 기쁜 일이 생겼을 때 누구보다도 순수하게 진심으로 축하해 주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고, 저도 그런 축하를 받았을 때 너무너무 고맙고, 아, 내가 인생을 잘 살았구나? 라는 걸 그럴 때 느끼더라고요. 근데 목이 타네. 어, 내가 이거, 내가 이거, 아, 갖고 왔는데. 또 이게 요즘에 제가 무알콜 맥주를 마시거든요. 제가 이제 다음날 일정도 많고 하다 보니까 알코올이 들어가면 그 다음날 힘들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요즘에는 맥주를 끊을 순 없고 무알콜 맥주를 마십니다.
그 다음은 삼십 대에 시작하게 된 여가생활.
아, 저는 어, 삼십 대가 되면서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취미 생활을 되게 다양하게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 점이 저는 삼십 대가 돼서 너무너무 좋았어요. 저는 뭘 배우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끊임없이 뭐 중국어도 배우고 영어도 배우고, 근데 이게 뭔가 중국에 가서 뭔가 해야겠다 뭐 이런 건 아니었어요. 저는 그냥 그저 그 배움이 좋았어요. 자기 만족 그리고 자기 발전의 개념으로 언어를 배웠었고, 그리고 운동을 꾸준히 했어요. 지금은 현재 골프를 또 다시 시작을 해서 열심히 골프를 치고 있고요. 뭐 삼십 대가 되면 이십 대보다는 그래도 조금 시간적인 여유도 생기는 거니까 취미 생활을 꼭 하셨으면 좋겠고, 저는 그 점이 되게 만족스러웠던 부분이었어요. 오빠가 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.
그건 맞는 것 같아요. 궁금한 거요?
네. 삼십 대가 되니 슬픈 거.
뭐 그런 거는 조,
슬, 근데 저는 요즘에 좀 슬퍼요. 제가 많은 것들이 결정지어졌다 생각해요. 아직도 제가 되게 젊은 나이고 당연히 할 수 있는 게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어요. 그치만, 어, 이십 대 때보다 많은 것들이 좀 결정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그 이십 대 패기 같은 게 좀 <laughs> 덜해진 건 있죠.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저도 당연히 어떤 신체적인 부분에서도 노화가 찾아오고 이제 막 피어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어, 나도 이렇게 내가 늙어가는 거, 내가 좀 나이 들어감을 받아들여야 되는 나이가 오고 있구나. 어, 엄마가 되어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물론 제가 막 엄청 나이가 많아진 건 아니지만 엄마가 되었다는 그 사실로 인해서 좀 요런 생각이 처음으로 드는 것 같아요. 이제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우리 딸 그리고 우리 가족을 위한 마음이 더 커졌기 때문에 그런 약간 내려놓는 마음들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기는 하는 것 같아요.
저는 다른 질문을 좀 하고 싶어요.
네.
그런 슬퍼하는 그런 내용보다는 좋은, 좋은 걸 얘기해 주세요.
이것도 현실이야. 슬픈 것도. 아니요, 여러분.
사람들한테 힘을 줘야죠.
아니요, 저는 여러분 그건 다 허상이라 생각합니다. 유튜브에 인스타그램에 다 좋은 아, 이거 이상해요?
그러니까 이제 뭐 당연히 힘들고 슬프고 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. 그럼 그런 걸 어떠한 노하우로 또는 어떠한 자기만의 방법으로 극복하는지 그런 게 중요하죠.
어, 극복하는지. 저는 어떻게 극복하냐면, 나 어떻게 극복하는 것 같아, 오빠가 볼 땐?
음. 저도 궁금해요.
어, 저는 일단 스트레스 받으면 <laughs> 무알콜 맥주를 마십니다. 저는 이게 진짜 인생의 힐링 포인트예요. 저만의 이게 힐링 포인트고, 전 운동하는 걸 좋아해요. 헬스장 가서 되게 막, 막 비피엠 빠른 팡팡팡팡 막 칠십 비피엠 막 요런 칠십이 비피엠 빠른 거야? 팡팡팡.
<laughs> 아무튼 덩어리처럼 막 땅땅해져 있던 그 근심 걱정들이 그 에너지 넘친 현장에 있다 보면 약간 이게 그냥 뜨거워져서 녹아지는 것 같아요. 오빠는 어떻게 풀어?
넷플릭스로 지금 그냥 머리를 비우는 거죠.
현실 도피하지 그냥. 많은 분들이 그냥 약간 현실 도피하는 것 같아. 여기 있으면 이 세계에서는 해답이 안 나오고 막 뭘 해도 이게 스트레스가 해소 안 되니까 잠시 약간 유체이탈 같은 느낌으로 넷플릭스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. 근데 그것도 도움이 돼요. 내가 이 안에 현실에 있, 있는다고 해서 해결이 안 되는 건 그냥 여기다 둬버리고 내 정신은 그냥 유체이탈해서 넷플릭스로 가는 거죠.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인생의 목표가 뭡니까?
좀 변했어요.
그냥
아, 저도 저, 저의 삶을 살고 싶은데 내가 뭐가 되고 싶다, 내가 뭘 하고 싶다 보다는 저희 딸이 더 행복하게 더 좋은 환경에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기회들을 줄 수 있는 엄마가 되고 싶은 것 같고, 약간 그게 제 인생의 목표처럼 돼버렸어요.
뭐
내가 무성애가 강한가? 다른 엄마들은 어때요? 아마 많은 엄마들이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오빠는 인생의 목표가 뭐야?
그냥 우리 가족의 행복?
그럼 왜 나한테 잘 안 해줘 지금?
지금 열심히 팔 딸려가면서 핸드폰 잡고 있어요. 쳐다보지도 않으면서 그 <laughs>
<laughs> 핸드폰에 팔을 덜덜덜 떨면서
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쳐다볼게.
바이바이.
아, 빠빠 아니야. <laughs> 빠빠이 아니야. 빠빠이 아닌데 왜 꺼? 자, 그리고 다음 질문. 오빠 나한테 궁금한 거 없어?
네, 샌더.
내 이십 대 궁금하지 않아? 내 화려했던 이십 대?
샌, 아, 안 궁금해요.
오빠는 나를 삼십 대에 만난 거잖아. 내가 이십 대 때 얼마나 더 젊고 귀엽. 아무튼 삼십 대가 되니 달라지는 것들이 이렇게 있네요. 저는 제 삼십 대를 남은 사 년을 정말 멋지게 보낼 거예요. 저는 제 인생에서 마흔 살이 너무 기대됩니다. 내 마흔 살에는 난 진짜 지금보다 훨씬 더 멋진 사람이 되어 있을 거야 라는 목표를 가지고 조급하지 않으려고 해요. 여러분들도 꿈꾸는 미래의 모습, 이때는 내가 이런 모습이 되어 있고 싶다라는 모습이 있으신가요? 그 상상이 그 목표 지점을 탁 이렇게 포인트 탁 하나 찍어 놓는 게 되게 큰 원동력이 되실 거예요. 그리고 매일매일 찾아오는 좌절에도 무너지지 않고 그래도 킵 고잉 하는 힘은 내가 그 지점을 딱 찍어놨냐 아니냐의 차이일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이 최희로그에서도 제 사십 대 얘기를 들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너무 오늘은 약간 도덕책 같은 내용은 아니었을지. 그, 그래? 재미없었어?
수고하셨습니다. 들어주시느라.